사랑을 채우다라는 시리즈 설교 첫 번째입니다. 먼저 말씀을 듣기 전에 짧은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뭐예요? 물을 바가지로 떴는데 어디다 담고 있는 거예요? 어디다 담고 있어요? 바가지에 물이 홍수가 났는데 저 포크레인이 바가지에 물을 떠가지고 아주 트럭에다 담고 있습니다. 그럼 저기 물이 담아집니까? 안 담아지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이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한들 담을 그릇이 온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저희가 사랑을 채우기 위해서는, 뭔가를 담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담기 위해서는 우리의 그릇이 온전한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멘.
혹시 내 독에 밑이 빠져있지 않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내 그릇이 담을 만한 그릇이 못 돼서 항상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지 않는 결핍의 상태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복 받는다고 하죠. 동의하시나요?
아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복을 많이 받았다는 소식을 들리면 사실은 나도 그런 복 받고 싶은 욕심도 생깁니다. 그런데 옆집의 집사님은 기도하면 응답되는데 내 기도는 응답 안 되니까 좀 힘들어요. 아니, 옆집은 항상 잘 되는 것 같은데 내 집은 왜 집값 떨어질 때 팔아야 되지? <laughs> 부족함을 느끼죠. 아니, 내 집은 왜 팔면 집이 오르는 거예요? 그죠? 내 주식은 왜 팔고 나면 <laughs> 오르고 내가 사는 주식은 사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기도하고 샀는데, 기도하고 분명히 집을 샀는데, 이렇게들 생각하실 겁니다. 해도 해도 안 돼. 매일 힘들어. 되는 것 없는 것처럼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 마음이 있으셨다면 오늘부터 오늘 이 전해드리는 말씀을 좀 집중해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태도와 믿음의 태도와 삶의 태도가 바뀌는 그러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를 믿는데 왜 힘드냐?
예수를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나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익히 암송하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명시합니다. 성경책에서 가장 귀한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의 영생을 허락하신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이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겁니다. 근데 예수 믿는데 왜 힘들다고 하냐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아멘.
예수 믿고 구원 받으셨나요?
아멘.
확신이 있으십니까?
아멘.
근데 왜 예수를 믿는다고 힘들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수를 우리가 잘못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은 것이 복입니다.
아멘.
구원받은 것이 복입니다.
아멘.
예수를 믿으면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게 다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의 필요한 걸 하나님 주시니까요. 우리가 기도를 막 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막 부르짖고요. 막 철야기도 하고요. 금식기도 하고요. 근데 응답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점점 복이 오는 시간이 느리니까 지쳐요. 힘들지 않나요? 왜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아, 이놈의 기도 언제까지 해야 되나? 아, 응답이 안 되는 게 기도의 답입니다. 아, 그걸로는 해결이 안 되는데. 언제까지 기도해야 되나? 언제까지 순종해야 되나? 힘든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이 풀어지지 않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하나도 되는 일이 없어. 그러니 예수를 믿는데 힘들다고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에 밑 빠진 독에 물 붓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복은 예수님 그 자체, 예수를 믿는 것 자체를 복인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게 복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이 복이에요. 근데 왜 예수가 복입니까? 구원받은 건 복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복받는 건 알겠어요. 그 복은 우리가 죄를 용서받아서 구원받았잖아요. 그건 복이죠. 근데 그거는 갈 때 얘기고, 그잖아요? 갈 때 얘기고 지금은 힘들잖아요. 지금도 복받고 싶은데.
예수를 믿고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 하나님을 떠난 게 죄예요. 나는 모태신앙으로 한 번도 교회를 떠나본 적이 없는데 나는 안 떠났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 있는 게 죄고 하나님을 뒤로 물러놓은 것이 죄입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언제든지 이런 죄가 하나님을 떠나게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얼마든지. 우리의 죄성, 우리의 부족함이 얼마든지 하나님과 세상의 것을 바꾸려고 하는 충분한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만한 자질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죄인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이 우리의 부족한 그 자질, 그 죄, 이거를 알려주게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분명히 좀 깨달으시기를 바라요. 첫 번째 무엇이냐? 우리에겐 분별력이 부족합니다. 분별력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창세기 3장 1절에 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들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래요. 그리고 여자에게 물어봐요. 야, 하와야, 진짜 하나님이 여기 있는 나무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냐? 아니, 여기 있는 거 다 임의대로 먹으라고 했는데 저 선악을 알게 하는 저것만 먹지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는데 저거 먹으면 너희들 죽을까봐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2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분명히 동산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임의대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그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임의대로 너희들이 먹고 싶으면 먹고 먹기 싫으면 말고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다 허락하셨어요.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뱀이요, 야, 진짜 다 먹지 말라 그랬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니, 듣긴 들어서 알겠는데 가운데 있는 저 선악과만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래. 분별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금하셨는지 사람들은 분별하지 못합니다. 헷갈려합니다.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뱀의 간교한 꾀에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에 명시하셨어요. 먹으면 죽는다. 그러나 인간들은요, 죽을 수도 있다고 그랬어. 분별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수많은 유혹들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이 하와가 무엇 때문에 분별력을 잃었을까요? 먹는 것 때문에 그랬어요. 우리의 삶 속에 많이 먹고 입고 쓰는 문제 때문에 유혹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떤 유혹들이 좀 찾아오시나요? 여기 투자하면 많이 번다더라. 이게 좋다더라. 내 말을 들으면 다 잘, 내가 해줄게. 이런 유혹들이 많이 오지 않나요? 그것들 잘 살펴보면 우리의 먹고 입는 문제, 자녀를 기르는 문제, 이런 곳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이 유혹들을 잘 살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하는 유혹들입니다. 간교한 유혹들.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게 하죠. 또 도덕적인 그 법을 범하게 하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이용하게 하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간교하게 틀어서 죄를 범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분별력 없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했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은 분명히 명시하셨어요. 유혹은 정당한 방법을 요구하지 않고 교묘하고 불의합니다. 간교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타협하게 합니다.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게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또 무엇이 부족합니까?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죠. 4절에 봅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않아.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알고 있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정녕 죽는다고 했는데 뱀은 다시금 재차 유혹합니다. 죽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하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는 것보다 더 속입니다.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죄성은요, 하나님을 의심케 합니다. 삶 속에서 충분히 의심할 여지가 많이 생기죠. 아, 이것 조금 한다고 달라지겠어? 아, 이것 좀 말씀 어긴다고 뭐 큰일 나겠어? 큰일 납니다. 이거 먹는다고 아 진짜 죽겠어? 하나님 설마 그렇게 쬐쬐한 분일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그대로 적어놓으셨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가 변해도 변치 않는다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무엇이요? 우리의 부족함과 죄성이요. 근데 우리는 우리를 믿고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은 뒤로 가고 내 힘과 내 의지를 앞서 가잖아요. 또 어떤 것들이 우리의 부족함을 더 자극합니까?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게 하죠. 6절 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내가 지금 있는 것보다 더 좋아 보여요. 하나님께서 다 동산에 있는 나무 다 먹으라고 했어요. 그만큼 가졌으면 됐지. 먹지 말라고 한 거 딱 하나. 그게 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남의 떡이 커 보이잖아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에 모두 만족하지 못하고 더 좋은 것을 갖고 싶어하는 그 유혹과 열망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잘하는 거 뭐예요? 비교. 우리가 잘하는 게 비교란 말이에요. 우리 집 남편과 옆집 남편을 왜 비교하죠? 내 자녀와 옆집의 자녀와 왜 비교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집과 옆에 집사님이 사는 집을 왜 평수를 왜 비교하죠? 아니 내 차, 중형차도 괜찮잖아요. 소형차 잘 나왔잖아요. 근데 왜 대형차를 비교하죠?
왜 우리는 가고 싶은 여행, 저 집은 맨날 1년에 한 번씩 여행 간대. 우리 집은 코앞 바람도 못 쐬러 간다. 비교하잖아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큰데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내 자식이 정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고 주고 있는데, 키워주시고 있는데 공부 잘하기를 원해요. 공부 잘하면 뭐 하려고? 우리 아들 서울대 다니잖아. 내가 키웠잖아. 내가 기도해서 키웠잖아. 자기 의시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내 자녀는 이미 잘 크고 있어요. 아, 왜 20평 살면 뭐 어때서요? 네? 임대아파트 살면 뭐 어때서요? 저희가 오기 전에 임대아파트 살다가 하나님 은혜로 이사했어요. 전혀 부끄럽지 않아요. 그것에 살아도 감사해요. 그것에 살아도 하나님이 잘 키워주시고 굶게 안 하시고 주신 것에 감사하는 거죠. 만족하는 거죠. 근데 왜 비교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성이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사단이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의심하게 만들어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었겠어? 지금 이곳에 이렇게 있는데 그냥 가만두시겠어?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분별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 죄를 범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하나님보다 나를 더 높은 곳에 끌어올려 놓습니다. 그럼 나는 신이 돼버려요. 누구의 신? 나를 지배하는 신. 5절에 이렇게 다시 기록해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돼. 이거보다 좋은 게 어디 있어? 이 세상 우주 천지를, 세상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 유혹을 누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항아리가 깨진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인간됨을 부정하기 때문에 항아리가 깨진 겁니다. 인간됨을 부정하는 게 뭐예요? 인간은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인간됨을 주장하고 우리 스스로가 신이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것, 내 뜻을 펼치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 뜻이 펼쳐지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도 이용하고 예수님도 이용하고 기도도 해보고 한 말씀대로 살아도 보고, 뭐 때문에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다 보고 안 되면 원망하잖아요. 떠날 수도 있는 거예요. 누구나 장담 못합니다. 내 뜻대로 살아간다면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은혜가 많이 하나님이 부어주셔도 내 그릇이 깨져 있다면, 내 마음밭이 내가 주인 되어 예수님과 하나님을 이용하는 삶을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한다면 아무리 은혜를 쏟아 부어주셔도 그 은혜는 땅바닥에 쏟아진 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죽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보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죽지 않았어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달라고 외쳐도 부르짖어도 그 응답되지 않는 것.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니까 그 뜻대로 이루지 않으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뜻과 내 뜻이 다르니 내 뜻대로 달라고 오니 힘들죠. 하나님은 우리의 작음을, 우리의 피조물됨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우리의 연약함, 부끄러움, 부족함, 나약함 주님 앞에 흠이 아닙니다. 내 모습 이대로를 사랑하십니다. 나의 실수도, 나의 마음에 깊은 어떤 그 어리석음도 부끄러움도 주님은 다 아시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죄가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무엇이 우리를 부끄럽게 해요? 우리의 죄가 우리를 부끄럽게 만듭니다. 7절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의 옷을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눈이 밝아지니까 이제 부끄러워졌어요. 죄 때문에 내 눈이 밝아졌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지금까지 오랫동안 사셨지만 언제 가장 부끄러워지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갓 태어난 아이들은 부끄럽지 않습니다. 깨벗고 있어도요, 안 부끄러워요. 부끄러운지 몰라요. 맨몸으로 왔거든요. 그 깨벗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인간의 그냥 본성이에요. 본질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때 그 모습 그대로, 갓난 아이와 같은 그 모습 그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응애 울었어요. 나이가 지금 가장 어린데 응애 울었어요. 엄마가 뭐예요? 왜 울지? 가서 기저귀를 한번 봐요. 엉덩이를 들어서 냄새 맡아봐요. 안 쌌는데? 왜 울지? 젖병을 물려요. 아, 배고프구나. 젖을 줍니다. 응애! 울어요. 왜 울지? 젖병을 물려봐요. 아니, 젖꼭지를 막 뱉어요. 그냥 엉덩이를 들어봤어요. 아니, 응가도 안 쌌어요. 그건 뭐예요? 재워주는 거예요.
또 응애 울어요. 왜요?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거든요. 이 갓난아이 때 오직 아빠와 엄마를 의지하는 이때가 부끄러울지 모르는 거예요. 울면 밥 주죠. 기저귀 갈아주죠. 재워주죠. 어때요? 완전 편하지 않아요? 완전 편하지 않습니까? 이 아이들은요, 내 뜻대로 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냥 누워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근데 배고프면 하는 게 뭐예요? 울어요. 그럼 엄마가 와요. 아, 이따가 먹었으니까 배가 슬슬 아파요. 힘줘요. 그럼 가만히 있어요. 아, 찝찝해 울어요. 그럼 엄마가 또 와요. 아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도 따뜻하고 이제 속도 비었으니까 졸려요. 가만히 있어요. 그럼 울어요. 엄마가 와서 재워줘요. 완전 편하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어야 편한 거예요. 하나님은 오직 우리를 지금도 돌보시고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나? 배가 고픈가? 아니 졸린가? 기저귀에 뭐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나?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순종합니다. 이것이 힘들지 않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면 채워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면 채워지고 또 채워지는 거예요. 요한복음 2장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첫 번째 펼치신 사역이 가나안 혼인잔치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나요? 연회장에 이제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근데 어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하인한테, 야, 너 예수님이 가서 물 말씀하시면 그대로 해라. 예수님이 나하고 뭔 상관입니까? 그러더니 한참 있다가 그래요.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물 갖다 부어라. 하인이 어떻게 했어요? 항아리가 빈 걸 알았어요. 주인이 저 예수님이 시킨 대로 해라. 네, 기다리고 있었어요. 갖다 부어라 말씀하셨어요. 부었어요. 이해는 되지 않아요. 이게 돼? 이거 욕먹는 거 아니야? 야, 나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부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아멘.
하인이 한 건 순종밖에 없어요.
아멘.
낮은 자는요, 겸손한 자는요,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아주 작은 것, 우리 피조물 되는 것, 이대로 살자. 내가 주인 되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 내 힘으로 사는 것, 그냥 부어주셔도 밑 빠진 독에 불 붙는 이런 모습으로 살지 말고 그냥 순종하면서 오직 나의 주인이 주님이라는 것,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것 인정하시자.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멈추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힘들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왜 복입니까? 예수 믿는 것 왜 복이에요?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누군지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복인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왜 복입니까? 그분은 하나님인데 우리와 동등되게 모습을 취하셔서 우리의 눈높이에서 우리에게 가장 알기 쉬운 방법으로 말씀하고 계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나를 위해 죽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지 않으셨다면 어떤 방법으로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인간의 부족한 머리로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어떻게 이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되지 않고서는 어떻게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분은 아무 죄가 없는데 우리 때문에 죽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왜 복이냐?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것이 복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것 복입니다. 예수 자체를 만난 것이 복입니다.
아멘.
제발 힘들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힘들게 살아요? 오늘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위해서 예수를 이용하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살아가십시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대로 살아가십시오. 나의 작음을 인정하는 것, 내가 피조물 되었다는 것, 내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대로 순종하고 살면 내 삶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축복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대로, 말씀이 명령하시면, 말씀이 그렇게 살아계시면, 말씀하고 계시면 그렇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앞으로 남은 8주 동안 그 말씀에 무엇이 쓰여 있는지, 그 말씀이 무엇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8주 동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은혜를 담으려면 오늘 우리의 그릇을 온전한 그릇으로 다시금 새로운 그릇 되게 하여야 됩니다. 그동안에 살았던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하시고, 하나님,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어 하나님을 이용했습니다. 내 물질도 내 시간도 내 자녀도 불의하고 불충한 모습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오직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희들 되기를.